이거는 스팸 같진 않아요. 딱 보니까 리챔 이런 거 같은데? 스팸은 딱 보면 알잖아요. 근데 이런 스팸 햄 싫어하거든요? 오늘 왜 이렇게 금방 들어가냐. 사람이 운명을 가리는 거 영 점 일 초 차이. 그 찰나의 순간은 일 초. 왔다 갔다. 정상과 비정상의 차이는 영 점 일 초 종, 종이 한 장 차이. 그냥 뭔 말하려고 그랬지? 사람이 도는 거는 영 점 일 초 차이. 이렇게 사욕을 당하면 열이 막 난다. 그 작년 일 때 바로 친구한테 연락을 했죠. 왜냐면 친구 동 앞에서 바이킹, 미니 바이킹 애들, 또 옆에 중학교 애들이 다 놀러 온 거야. 중학교 애들이 그걸 타더라고요. 많이. 미니 바이킹 말고 무슨 삼 인 이렇게 앉아가지고 캡슐 이렇게 떡처럼 뿌부부부부 하는 게 있는데 그거를 많이 타더라고요. 거기서 아주 중딩들이 막 썸 타고 아주 어린 것들이. 왜냐면